그 사고로 동생을 잃으셨잖아요. 뭐 지금도 많이 많이 보고 싶으시겠습니다.
아이, 그럼요. 그 삼형제가 태어나서 몇십 년을 이렇게 이제 같이 음악을 하고 그러면서도 이 몸이 한 몸이라는 걸 몰라요.
네네.
근데 이게 막내가 떠나가고 나니까 아, 그제서야 아, 이게 형제가 이게 몸뚱어리가 세 개가 이게 한 몸이었구나라는 게 비로소 느껴지고요.
네네.
그 이전에는 과거로 갈래 미래로 갈래 그러면 언제나 먼 미래였어요. 그런데 동생을 잃고 나서는 먼 미래도 먼 과거도 아니에요. 우리가 태어나서 막내가 죽기 전에 그 어느 시절, 거기라면 어느 시절이라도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.
음.
그 시절만큼 돌아가고 싶은 시, 시간은 없어요.
음.
그렇지.
노랜 아직 흐르고 눈은 감고 있어도.
막내 동생이 얼마나 그리우셨으면 휴대폰에 이렇게 하늘나라 폴더가 따로 있으시다고요.
하하하.
네.
네, 거기 뭐 이제 한 사람 두 사람 이름이 더 있는데 막내도 있고 저희 아버님도 있고 박완서 선생님 계시고.
음.
네네.
음. 그리우실 때 뭐 어떻게 한 번씩 전화도 해보고 그러세요?
아유, 미쳤어요.
<laughs>
아유, 아유, 그렇게 나가 사이보그는 아니고. 그죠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, 음악을 만들면서 만들면서 그런 그 잠시 잊고 그 슬픔으로부터 벗어나 있고 이런 착각은 할 수가 있죠.
네네. 아하. 네네.
아버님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야 보이네 이런 거 만들고, 또 막내 죽었을 때 포클리프트나 아니면 열두 살은 열두 살을 살고 이런 노래 만들고, 뭐 그 노래를 만들어야 되겠다가 아니라 너무 슬프니까 할 일도 없고 하기도 싫고, 그때 이제 기타를 잡고 있으면은 그렇게 흘러나오는 것들이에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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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순간 나를 그 슬픔으로부터 이렇게 막아주었던 그 음악이 어떤 어, 비상구가 될 수는 있겠죠.
네네네.